안녕하세요, 송기사입니다. 천지겁 시작 전에 알고 있으면 좋은 정보들을 싹 다 정리해봤습니다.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죠. 우선 첫 번째로 기력회복 충전 크리스탈 가격은 사십, 육십, 백, 백사십, 백팔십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. 일단 미래시가 어떤 식으로 땡겨올지 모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크리스탈을 아끼기 위해서 사용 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지만은, 나는 빠른 성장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 사십, 육십 이렇게 해가지고 이 두 번만 먹는 게 그나마 마지노선이 아닐까 싶습니다. 뭐 물론 핵과금은 다 드셔도 되겠지만은 그게 아닌 무소과금 분들은 그냥 사십이 그래도 제일 무난한 것 같고 육십까지는 좀 참아보자 라는 게 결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게임을 좀 더 빠르게 진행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설정에 들어가시면은 여기 전투 말고 여기 또 설정에 있거든요. 여기서 가속을 두 배를 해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게임 속도 세 배, 그 다음에 가속 두 배 키면은 여섯 배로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풀 더빙을 원하시면은 중국어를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, 나는 중국어가 죽어도 싫다 라고 하면은 어라라, 그 다음에 뭐 하여튼 그런 <laughs> 추임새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게임을 진행하시다 보면은 아지트에서 이렇게 점점점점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있는데, 이 이야기는 꾸준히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견문이 쌓이게 되는데, 견문 달성할 때마다 뽑기권이던가 아니면 각종 성장 재화를 지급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안 할 이유가 전혀 없다. 귀찮더라도 꼭 하셔야 됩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미 놓친 아지트 이야기는 회고록에 들어가셔가지고 명성 구십구 개를 소모해가지고 다시 그 열어버릴 수 있거든요. 그런데 이 명성이 초반에 뉴비 때는 아주 귀한 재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재화에 대해서는 좀 더 나중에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이따가. 그 다음에 다섯 번째, 길드 가입은 필수. 메인 스토리 오 다시 삼까지 진행을 하시게 되면은 길드 가입을 하실 수가 있는데, 길드 가입만 하셔도 이렇게 이게 명성 재화거든요. 이 명성 재화도 얻을 수 있고, 금화도 얻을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영혼석, 영혼석도 얻을 수 있고, 크리스탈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안 할 이유가 하나도 없고 일 일차에 달성할 수 있어요. 그리고 길드 가입은 또 필수인 이유가 바로 또 다, 또 아까 이 보상 말고도 여기 일, 이, 일, 일 임무가 아니고 그 화요일 금요일마다 초기화 되는데, 길드 임무를 통해서 이렇게 또 명성하고 각종 재화를 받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서 그 길드원들이 뭐 천하비로 그 조각작 시스템 그거 해두면은 가속시켜주는 그 기능이 있거든요. 그 가속을 해주게 되면은 또 명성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
그러면 너는 명성이 귀한 재료라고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이 명성으로 뭘 사는데? 라고 이렇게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, 일단 명성으로 이 천직업에서 가장 중요한 재화인 기운석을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거기에 더해서 여러분들 뽑기권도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각종 성장 재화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한국 서버 같은 경우는 아직 뉴비 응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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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절이어서 품목이 별로 없지만은 중국 서버 기준으로는 이 품목이 계속해서 늘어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명성 재화는 초보 때는 엄청나게 귀한 재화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아지트에 쓰기에는 너무 아깝다. 그러니까 이야기는 귀찮더라도 꼭 하자라는 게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뭐 이러한 명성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길드에 들어가셔가지고 원정을 하던지 아니면은 뭐 기타 등등 임무 그거를 하시면 길드 보상으로 얻으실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, 아니면 지원 영웅을 사용을 해도 얻으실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친구창, 여러분들이 친구를 빨리 친구를 사귀어야 돼요. 친구를 사귀어야 돼. 그래서 친구한테 선물을 해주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명성을 얻으실 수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지원 영웅을 사용을 하면은 좋은 점이, 이게 그 여러분들이 복령생이 없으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하우이가 세지 않을 수도 있잖아. 그런데 이 친구 영웅을 그냥 무제한으로 계속해서 빌려 쓸 수 있습니다. 근데 똑같은 친구한테는 네 명, 네 번 이상은 빌릴 수 없긴 하지만 그래도 친구 영웅을 빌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난이도가 어려우실 때는, 아니 뭐 어렵던 말던 어차피 초반 구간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캐릭보다 친구 영웅이 더 셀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지원, 매번 그냥 시작할 때마다 지원해서 가장 센 녀석들 하나 골라가지고 출전을 시켜서 사용을 하시면 명성도 얻고 그다음에 난이도도 더 쉬워지고 일석이조라고 보시면 되겠죠. 이 기능은 정말 개꿀이다. 메인 스토리, 그 다음에 그 뭐지? 그 영, 그, 그 돌덩어리 캐는 거랑 장비 파밍하는 거랑 거기서도 사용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안 할 이유가 사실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게임을 진행하시다 보면은 영혼석을 이용해가지고, 아, 영혼석을 강화를 하실 텐데, 영혼석이 일단은 손해율이 이십 퍼센트 정도긴 하더라고요. 일단 강화, 일 레벨에서 이십오 레벨까지 강화하는데 들어가는 이 혼의 빛, 이 재료가 천팔백구십 개가 들어가거든요. 근데 이십오 레벨 영혼석을 일 레벨 영혼석한테 넣어보니까 그 가치가 한 천오백 개 정도 되더라고요. 천오백 개. 그렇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손해를 좀 보긴 하지만 초반에는 빠르게 그냥 성장시켜가지고, 그리고 어차피 이거 뺑뺑이에요, 뺑뺑이. 왜냐면 이게 그 옵션이 밑에 게 좀 랜덤으로 붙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막 강화해서 쓰다가 나중에 제대로 이제 제발 떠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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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셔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. 뭐 어쨌든 이십 퍼센트 손해라는 점은 알고 있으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열 번째 기운석. 아까 명성으로 이렇게 기운석을 얻으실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. 그 기운석은 매주, 매우 귀중한 재화입니다. 일단은 가장 위에 있는 기운 같은 경우는 영웅이 레벨업을 하게 되면은 그냥 지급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한 줄은 공짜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신하고 혼 같은 경우는 기운이던가 기운석 이 둘 중에 하나가 필요해요, 배우려면. 근데 이 한쪽 줄 같은 경우는 기운만으로도 일단 다 배울 수가 있어. 근데 여러분들이 위쪽 줄 아니면 아래쪽 줄까지 모두 다 배우려고 한다면 추가적인 기운석이 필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재화가 많이 귀한 편이기 때문에 함부로 쓰지는 마시고 안전자산. 얘들은 지금 현재 중국 서버 기준으로 생각을 해도 아직까지도 잘 쓰이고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안전자산한테 모두 다 투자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이게 투자를 하면 능력치 증가가 있기 때문에 무시 못하거든요. 그리고 만약 빙리를 좀 어느 트리 타야 되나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, 빙리 스타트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빙리는 아래쪽 트리로 일단 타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열한 번째 조각작 메인 스토리 사 다시 육부터 오픈을 하게 되는데 일일 총 아홉 개를 캘 수가 있습니다. 이쪽 천부의 땅에서는 두 개, 그 다음에 고비 사막에서는 세 개, 그 다음에 오픈하는 이 땅에서 네 개를 캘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원래 뭐 이전 작품 랑그릿사 같은 경우는 세 개, 세 개, 세 개 이랬는데 이거는 좀 늦게 캐도 되는 애, 그냥 평범한 애, 빨리 캐도 빨리 캐고 싶은 애 이렇게 해가지고 선택해서 할 수 있으니까 더 좋기는 하겠지만은 이게 순차적으로 오픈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점은 좀 별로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 그리고 조각작도 어차피 엄청 오래 걸리거든요. 그러니까 얘네들도 안전자산한테 무용주, 목룡색, 마화, 황보신, 여유, 빙리 안전자산한테 조각작을 투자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열두 번째 업적. 여러분들이 업적을 달성을 하려고 들어갔는데 아이씨 업적 달성을 못하고 끝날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이 업적창에서 이번 전투에서 승리 시 이걸 체크를 하게 되면은 미달성 시 경고 메시지가 뜨면서 시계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만약 이 기능을 원하시는 분들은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고, 근데 이거 매번 체크해야 되는 걸로 알아요. 그 다음에 열세 번째, 성장 알림 설정. 이게 빨간색 표시, 우리 영웅창 들어가면 빨간색 표시가 좀 싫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영웅 칸에서 이 톱니바퀴를 클릭하시고 다 꺼주시면은 내가 안 키우는 캐릭터는 빨간색 버, 아니 빨간색 그 점이 뜨지 않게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열네 번째, 여러분들 아지트에 돌덩어리 하나가 보일 텐데 이 돌덩어리한테 하루에 다섯, 아, 세 번 그 말을 주세요. 오십, 백, 백오십 개 이렇게 주면 되거든요. 근데 보상으로 막 크리스탈 줄 때도 있고 이렇게 뭐 경험치 포션 줄 때도 있고, 아니면은 스태미너, 그 기력이라고 하나 여기서는? 기력을 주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안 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. 처음에 할 때는 오 분이고 그 다음 대기 시간은 십 분이고 그 다음은 십오 분입니다. 아, 좀 귀찮긴 하죠. 이게 일부러 게임 접속 시간을 유지시키기 위한 꼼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열다섯 번째, 미획득 보물상자. 여러분들이 메인 스토리를 진행하시다 보면은 보물상자를 안 먹으시는 경우가 있으실 텐데, 이거는 회고록 한시 방향에 있거든요. 한시 방향을 클릭해가지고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안 먹은 보물상자 아니면 먹은 보물상자를 모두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안 먹으셨으면 들어가서 먹으면 되겠죠. 어쨌든 이 정도 일단은 천지겁 뉴비 필수 정보로 정리를 해왔는데, 뭐 좀 더 자세한 정보들 같은 경우는 따로 또 영상을 준비해가지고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천지겁 영상은 계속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